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우리 와이프가 드디어 퇴원을 했습니다. 여러분, 퇴원을 했어. 토요일날 퇴원을 했어. 야, 근데 우리 와이프가 휠체어를 계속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사전에 약속돼 있었던 인터넷 강의도 2강을 찍고요. 오후 1시부터 저도 엄청 바빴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쿠키뉴스하고 그 인터넷 동영상 강의를 2개를 찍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오늘 매불쇼에 오래간만에 출연했습니다. 매불쇼에 출연을 해서 여기 검사열전을 제가 제대로 광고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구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사열전, 대한민국 80년 법조 카르텔의 이모저모, 대한민국 용공 조작 사건을 모조리 파헤친다 라는 그 아주 파격적인 제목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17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래가지고는 안 됩니다. 네, 여러분 6등, 5등 더 나가서 1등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예, 여러분들께서 이거 보시면은 돈 주고 검사열전 사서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글자 한 글자 정말 김건희는 49% 표절률을 기록했지만 저는 1%도 표절하지 않았습니다. 완벽하게 제 글씨로 썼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런 것이 떴군요. 제가 그래서 몸은 지치지만 오자마자 제가 우리 딸내미들하고 우리 마누라를 막 채근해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띄웠습니다. 예. 내란특검 윤석열 전 대통령 일반 이적 직권남용 혐의 기소. 자, 외환죄로 기소한 거예요. 외환죄로. 내란죄로 안 되니까 외환죄로 기소한 게 아니고 내란죄에 더해서 외환죄로 기소한 것입니다. 내란죄뿐만 아니라 외환죄까지 확실하게 물어서 이 윤석열을 사형으로 몰고 가겠다라고 하는 내란특검, 조은석 특검의 확실한 복수입니다. 내란특검 윤석열 일반 이적 직권남용 혐의 기소, 김용현 여인형도 기소, 북무력 충돌 유도 혐의. 내란특검 여인형 휴대전화에서 간편 메모를 발견했다. 여인형의 휴대전화에서 메모를 발견했다. 자, 무인기가 북한으로 날아 들어간 것이 북한의 무력을 유도하기 위한 거라는 거 저희는 다 압니다. 그런데 그게 자, 외국과 통모해서 김정은이하고 통모해서 우리나라에 전쟁을 일으키려 했으면 외환죄가 되겠죠. 그런데 그거라기보다는 이적죄. 그거는 아니고 이적죄다. 일반 이적죄. 즉 윤석열이가 김정은이하고 통모를 한 건 아니고 김정은이는 모르게 적을 이롭게 하려고 했다 이 말이에요. 김용현 국방부 장관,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여기에 모두 해당됩니다. 여인형의 휴대전화에서 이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명성황후 처소에 간 다음 날 대통령 왕실공예품 대여 문의. 예. 김건희 여사와 경복궁, 건청궁, 옥호루. 명성황후의 거소였던 곤영합에 2023년 3월 22일 날 윤석열하고 둘이 같이 들어갔죠. 들어가서 뭔 짓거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칠보합까지 가지고 나왔습니다. 칠보합까지 가지고 나와서 4월 달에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파면한다라고 하는 선고를 내리자 반환을 했다 이 말이에요. 도대체 그 국보급 문화재를 가지고 와서 뭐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김건희가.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김건희는 참말로 용서할 수 없는 죄인이다. 왜 명성황후의 그거를 건드리느냐? 민비의 유품을 왜 건드리느냐? 아무도 안 가는 곳을 왜 지가 가가지고 그거를 더럽히느냐. 결국에 더럽힌 거죠. 문화유산을. 우리 민족의 문화유산을 지가 마음대로 더럽힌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더군다나 로저비비에. 야, 요새 정말 이상한, 이 명품 브랜드를 많이 알게 되는, 그라프, 파텍 필립, 그라프, 디올, 로저비비에, 뭐라더라, 반클리프 아펠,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외국의 명품 브랜드들을 수도 없이 김건희가 받았다. 법률적으로는 문제는 안 됩니다. 왜? 공직자의 배우자가 받은 거니까. 그런데 저거는 누가 뭐라 해도 김건희를 보고 준 게 아니죠. 김건희 뒤에 있는 윤석열이를 보고 준 거죠. 김기현이가 어떤 놈인데 저거를 김건희를 보고 준단 말이에요. 뒤에 있는 윤석열이를 보고 준 거지. 마찬가지 아니에요. 윤석열이 대통령이니까 김건희한테 준 거 아닙니까? 저런 거는 100만 원짜리를 줬는데 김기현이가 뭐라 그래? 아, 저거는 감사의 의례 표시로 줬다. 장난하나! 이런 거에서 다 검사, 이 나쁜 놈들이 이런 거를 제대로 처벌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범죄들이 저질러진 겁니다. 이 검사열전이 그래서 쓰여진 거예요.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저의 첫 번째 책하고 이것이 일맥상통합니다. 옛날에 벌어진 사건이니까 지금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하지 모르겠지만 아니에요. 지금도 똑같이 벌어지고 있는 사건이에요. 검사열전. 이 김건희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받았던 로저비비의 클러치백, 디올백. 최재영 우리 목사님을 요번에 제가 검사열전을 들고 찾아가서 뵀습니다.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해서 풀이 죽어 계셨습니다. 풀이 죽어 있는 줄 알았는데 가서 보니까 무척 쾌활하시고 건강한 모습이셨어요. 여러분, 최재영 목사님도 건강하십니다. 백은종 선생님도 건강하십니다. 제가 다 검사열전을 들고 찾아뵀던 분들입니다. 강진구 기자님도 건재하십니다. 한동훈, 윤석열에 의해서 부서질 대로 부서졌지만, 걔네들이 부수려고 애를 썼지만 그 백은종 기자님, 강진구 기자님, 그리고 최재영 목사님 그 누구도 정신까지 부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제가 정말 이 책으로서 사회에 기여한 것이 정말 잘 됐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태극기들은 저를 욕하죠. 그런데 세상은 양심적인 시민들이 바꿔가는 것입니다.
Baekisung 역사독립군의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윤석열과 김건희 이 두 사람에게 주어진 우리 민족 80년의 시험대, 저들을 제대로, 저 둘이를 제대로 처벌할 수 있는가? 저 둘이에 딸려온 수많은 사람들을 제대로 처벌할 수 있는가? 거기에 모든 우리 민족의 성패가 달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처벌해야 됩니다. 모두 사형시켜야 합니다. 사형, 무기징역 등의 중벌로서 다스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또다시 상설특검, 상설특검이 또다시 만들어져서 내년 3, 4월 달까지 계속해서 특검 정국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 12월 3일 날 생각하기도 싫은 내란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내란 특별재판부도 만들어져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좀 더 각성을 요구합니다. 이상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